노래요.
넌 내가 막는다. 막, 막아준다는 거예요, 이거는 진짜.
하얀색 아니에요. 그렇죠. 하얀색이 아니거든요, 이게.
어우, 씨, 자기 빰.
어우, 싫어!
아, 뭐야, 이거?
아래가 보여!
어, 가만히 있어.
어, 에이스!
어, <laughs> 어, 왜 가만히 있지, 이거?
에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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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! 에이스!
왜 가만히 있지?
인정, 인정이 아니에요. 인정, 선생님, 선생님,
아,
선생님이 결정해주세요.
왜?
선생님이 결정해주세요. 인정이 아니에요. 에? 인정이 넘치는 선생님, 선생님 인정해줄 거예요?
아, 붙여, 붙여.
안 해줄 거예요? 막 인정해주세요. 선생님이, 선생님의 역량하에, 선생님의 역량하에 결정됩니다.
가만히 있어. 아, 나는 인정할게, 인정.
인정하는 거예요? 역시 선생님 인정이 많아요.
부처가 따로 없네, 진짜.
제가 지금 왜 나락 쓰다가, 선생님, 제가 첫 판에 나락 써서 나갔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왜 두 번째 판에 엎어놓고 계속 이거 쓴지 아세요?
그렇게, 네.
보세요. 이거 때리는 자리를 보세요. 때리는 자리를.
아, 아, 그거 노린 건가요, 그거?
네, 거기를, 거기를! 그죠? 두 번 다시, 두 번 다시,
아니, 사, 지금 부처님한테 무슨 짓이십니까, 지금? 자, 이렇게 자비로운 사람을. <laughs>
두 번 다시 남자.